두 번째 기술자를 찾아온 것, 인천광역시 서구. 안으로 들어가니 도란도란 차례를 기다리는 아이 모습 포착. 어? 진료를 보는 것 같은데.
이곳은요, 발달장애 아동이나 자폐와 같은 아이들의 뇌파를 치료하는 센터입니다.
보통 3세 이전부터 증상이 발현되는 자폐 스펙트럼. 사회적 의사소통과 상호작용의 문제를 겪을 수 있기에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자폐 아동들은 보통 사회성과 언어 지연의 문제로 인한 소통의 문제가 전반적입니다. 현재로서는 장애로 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뇌신경 발달 장애이기에 저하된 뇌 기능을 개선하고 이를 최적화시키는 글로벌 자폐 스펙트럼 치료 기업의 특별한 치료 방식을 국내에 첫 도입했단다.
기존에는 자폐나 또는 그 발달장애 아동들이 쉽게 접하는 언어 치료, 그리고 ABA 치료, 감각 치료 등이 있는데, 분명히 도움은 됩니다. 근데 이게 직접적으로 자폐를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기존의 정형화된 치료 방식의 틀을 깬 새로운 치료 방식. 그 핵심은 환자 고유의 뇌파를 정밀 판독하는 것에 달렸단다.
아이들마다 그 뇌파를 측정할 때 보면은 다 고유의 뇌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분석을 해서 환자의 고유의 처방을 미국으로부터 받아서 직접적으로 자기장 자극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별로 다르게 나오는 개인 고유의 뇌파를 분석해 이에 따라 다르게 생성된 자극 지점과 주파수 값을 이용해 맞춤 치료 프로토콜을 처방.
자폐 스펙트럼은 여러 가지 증상이 있고요. 사람마다 그 뇌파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스펙트럼의 질환을 갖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런 맞춤형의 처방을 받아 치료받는 것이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폐를 지닌 아이들의 뇌파를 분석해봤다. 잠을 자고 있을 때와 비몽사몽할 때 나오는 뇌파가 가장 높고, 깨어나 눈을 감고 있을 때, 완전히 정상 활동을 할 때 가장 저하된 뇌파를 볼 수 있는데, 정상적인 뇌파와는 정반대인 모습. 때문에 이 치료는 활성이 저하된 뇌 영역을 특정한 뒤 자극 에너지를 가해 활성화되지 못한 두뇌를 깨우는 것.
이 저하된 뇌파를 좀 더 정상적인 범위로 저희가 자기장의 자극을 통해서 치료하는 겁니다. 알파라는 활성화되어야 되는 그 뇌파에 자극을 주면 필요한 뇌파가 활성화되면서 상대적으로 불필요한 뇌파가 좀 줄어들면서 정상적인 뇌파의 모양으로 점점 자리를 잡게끔 훈련하는 거죠.
이 치료는 검사한 뇌파 데이터를 판독하는 기술과 개인 뇌파의 정밀한 분석 기술이 뒷받침되기에 가능하단다.
다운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거의 반응하지 않았거든요. 그건 왜냐하면 뇌파는 깊이 자고 있었다. 깨어 있는데도 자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예. 현재는 다른 파형들, 특히 델타와 세타파가 눌리면서 아이가 적절한 반응도 하고 대응도 하고 도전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항상 대견해요. 예, 그래서 문제 행동이 조금 있었는데 그 행동을 같이 소통을 통해서 조금 줄여나가는 모습? 그런 게 대견하고 좀 더 표현력도 좋아지고 사회성도 좋아질 것 같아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기술자가 이 치료 방식을 국내에 처음으로 도입하게 된 이유.
아빠!
바로 아들인데 세상 단 하나뿐인 아들 덕분에 그 추진력에 힘을 실을 수 있었단다.
사실은 저희 아이가 자폐를 앓고 있어요. 우리나라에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도 이런 기술로 직접적인 치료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한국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개인별 맞춤 치료로 저하된 뇌를 활성화시키는 기술. 꾸준한 호전으로 환하게 빛날 아이들의 미래를 그려본다.
이 치료가 저와 같은 부모님들에게 희망이 되고 아이들이 이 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구성원이 되기를 바랍니다.